그래.
이봐.
<laughs>
<laughs>
진짜 전멸할까? 안 받았잖아.
한번 외생기 다 쓰고.
한 고작 그릴에 들어갔다고 어?
결제 올렸어요.
어, 너 뭐 안 받았어.
청
이거 붙여줄게. <laughs> 어?
어? 어?
아 뭐야.
그냥 어.
과연?
과연?
아
와.
음. 와. <laughs>
아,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할까?
아 빨리 빨리 깨줘.
다 죽었어.
이십오 퍼센트면 충분히 할 수 있어.
아, 혼자 깨지.
아.
그치?
됐다, 됐다, 됐다.
가자, 가자, 가자. 완 살아서 보자.
다 받았어, 다 받았어.
과연?
<laughs>
똑같은 아까랑?
야 안 된다.
어, 이름이 웰던이네.
칠 받았 구천이야. 우리나라
이거 웰던이야, 기술 이름이.
니마 드릴 게 없어요. 가세요.
형, 잘 가요.
가세요. 살았어, 살았어. 이러면 깰 수 있
와, 어, 나한테 붙였는데 <laughs> 죽을 줄 알고. <laughs> 내다 쓰세요.
<laughs>
아니야 이거 탱 괜찮아 이거.
내가 썼어요, 이거.
형 죽기 전에 리밋 써. 그게 지금이라도 아니었는데.
리민스.
다, 가, 가 꺼져.
땐
그거 아니? 넉백에도 데미지가 있다는 사실을.
뭐?
한 팔천 정도 들어와요.
약하게 있어.
진짜네?
아니네,
개 아픈데요? 아, 잠깐만.
배 아프네.
평타랑 같이 맞은 거 아니야?
나, 나 어디까지 자일할 수 있는데.
저거 미친놈아.
야 빙글빙글 돌아. 아니 아직 버텨, 아직 버텨. 무기 다지면 그때 일 대일 켜.
다리우스.
<laughs> 곧,
아직 아니야, 아직 아니야.
아니야, 삼만 정도 남았을 때 그때 일대 아니야, 아니야, 지금 켜, 지금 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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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켜.
일 대일 켜야 돼. 아.
나, 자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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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
이건 답이 없다. <unintelligible> 가능해, 가능해. 빨리 참수 쳐, 참수.
하는 거 봐.
제발, 제발, 제발.
어 가능해, 가능해 이거. 빨리 참
이걸 깼나고?
이게,
참수, 참수, 참수.
이걸 깼나고?
이걸 깬다고.
아, 개웃겨.
당신이 서쪽의 루체리나?
당신 동방의 코루리?
저는 동쪽의 코룰입니다.
남쪽에 노겟, 북쪽에 어라어케.